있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냐, 어떤 사람이 천국에 못 가냐. 저 목사입니다. 목사님이 천국에 가기 제일 힘들어요. 이걸 잘 귀담아 들으세요. 웃을 일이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제일 천국에 가기 힘들어요. 그럼 어떤 분이 가냐? 직분 없는 평신도가 천국에 갈 확률이 제일로 많다. 미안하지만 <laughs> 목사님들은 천국에 가기가 힘이 들다. 야.
그 왜 그러나요?
네?
목사님이 제일 많이 가셔야지 왜 목사님이 가르치는 분이.
그렇죠. 예, 근데 보통으로 성도님들은 목사님들은 다 천국의 일순으로 갈 줄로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성경을 알고 보면은 그것이 맞아요.
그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성경에
목사님들이 지옥 많이 저 천국 못 간다는 게 나와 있습니까?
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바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성경대로 하셔야지. 네.
내 이름으로 선지자들 하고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실지라도 못 간다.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네. 그런데 아까 목사님, 내가 목사님한테 처음 오늘 들었는데, 에, 함부로 이단이라고 하면은 성령죄에 걸린다.
예.
또 두 번째, 에, 또 하나님의 은사나 에, 기적을 부인하면은 성령죄에 걸린다.
성령 해방죄. 예. 네.
그런데 이제 에, 그렇게 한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 성령 해방죄는 뭐냐 하면 이제 제가 알고 느낀 것을 말씀드려요.
예.
아까 목사님이 교재 두 군데에 앞에 써놓고 뒤에 써놨어요. 그거 제가 발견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성령 해방죄는 이제 각각 이제 깨달은 것이 다르니까요. 제가 깨달은 것을 말씀드리겠어요. 예, 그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또 누가복음에도 성령 해방죄가 나옵니다. 그러면 성령 해방죄가 뭐냐? 이 성령 해방죄는 금생과 내생에서 사함받지 못한다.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성령 해방죄는 내생과 금생에 사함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구원 못 받아요. 지옥 간다는 말이에요. 내가 알고 깨달은 것은 성령 해방죄는 뭐냐?
근데 목사님, 죄송한데요. 이제 질문을 해주세요. 지금 질의응답의 시간인데 질문 요 내용에 대해서 질의해 주시면 제가 답변하고 이제 좀, 예.
네, 그래서 목사님은 아까 함부로 이단이라고 하면은 성령 해방, 예, 예.
아, 예, 예, 예. 근데 제 질문, 질문이 뭐죠? 질문.
그러니까 함부로 이단하면 성령 해방죄 걸린다.
음, 아, 예.
또 두 번째 하나님의 은사나 기적을 해야 된다.
예, 예. 아, 그걸 깨달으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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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성경적인 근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성령 해방죄라는 것은 뭐냐면은 한, 성령이 하, 했는데 이게 사단이 했다고 하면 그게 성령 해방죄예요. 네, 하나님이 하, 하셨는데 예수님이 역사를 일으켰는데 이게 사단이야 하니까 그게 성령 해방죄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 그 역사가 지금 성령이 하고 조용기 목사가 옛날에 막 병자를 고쳤잖아요. 그러면은 성령이 했는데 그 저 사단이야라고 말했던 신학자가 있다면은 성령 해방죄에 걸려버려요. 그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단 정죄하다 보면은 저 사람 이단 아닌데 유광수 목사가 이단입니까? 차라리 유광수 목사는 장로교 목사보다 나아요. 그 사람 고심하고 합동 공부했는데 차라리 그 내용 보면은 그것도 잘못됐지만은 차라리 이보다 나아요. 뭐 다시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지. 회개 제대로 됐습니까? 차라리 유광수 목사가 더 나은데 그걸 또 묶었다가 풀었다가 하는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성령 해방죄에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판단은. 어, 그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나 몰몬교라든가 즉 내가 메시아다고 하는 이만희라 이거는 정죄해야 됩니다. 그거는 끊어야 돼요. 선을 그어야 됩니다. 그거는. 분명히 그어야 될 게 있고 문제는 오늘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 속에도 엄청나게 지금 이단적 요소가 있는데 이걸 개혁하자는 거예요.
아멘.
어, 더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우리 외부적인 것은 다 알잖아요. 내 내부적으로 우리가 해서 정말로 이제 이단 소리 듣지 말고 천국 가자는 거예요. 예, 예,
그 추도 예배가 우상숭배라고 그러는데 이제 돌 예배나 뭐 계엄 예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돌 예배, 계엄 예배.
돌 예배는 안 되죠. 하여튼 사람을 높이면 안 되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임직식 한다. 그건 할 수 있어요. 목사 안수를 준다든가 그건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성전 기웅해서 우리가 성령 예배를 드린다. 이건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출판 예배를 한다. 그럼 출판하면 열심히 목사님 나와가지고 출판 그분 높여요. 그러면 하나님 <laughs> 영광 다 가려져 버려. 그러면 우상 숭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사단이 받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의 영광이 드러나면 안 돼요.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예배에 와가지고 막 사람 높이고 박수치고 막 또 뭐, 어? 사람 이름이 나오면은 그건 잘못된 거죠. 근데 이제 추도 예배, 장례 예배는 특히나 그 죽은 자를 놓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안 돼요.
차라리 그 시간에 앉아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회개하든지 하지, 그거 왜 그 사람 높이고 그 뭘 추도합니까? 그건 다 유교에서 온 그걸 안 하려고 하니까 사람 눈치도 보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대체시킨 거지. 예배로 대체시킨 거지. 그거는 안 돼요.
그래서 또 궁금해진 게 심방 같은 데 가서 예배를 또 드리지 않습니까?
해야죠.
아, 예, 심방 예배 이렇게 하나님 높이면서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 하나님 높이는 거죠. 신앙 높이는 거죠. 예. 하나님 높이면 괜찮아요. 어디든.
제가요, 전도지를 한 장을 받았거든요.
예.
자기가 전도하다가 그런데요.
예.
육육에 대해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돌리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노방전도하는 그 장로님한테 어, 며칠 전에 전화를 했어요.
예.
이 육육에 대해서 이걸 맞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전도지를 하고 다닌다.
예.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복사를 해서 보내드렸어요, 어저께요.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예, 한국에서 관광을 미국에 간 여자가 있는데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한국에 있는 매점에 가서 그 불법 체류하면서 점원을 한 거예요, 여자가.
예. 예, 예. 예.
근데 오후에 가만히 있는데 못이 와가지고 그냥 비닐로 머리를 싹 씌우는데 그 순간에 정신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 여자가.
예, 예, 예.
근데 머리에 어디다 뭐를 꽂았대요.
예, 예.
그러고 나서부터 자꾸 뭐가 들려서 그것 때문에 일을 못하고 한국에 와가지고 서울대 병원에 갔는데 뇌에 그게 뭐가 박혔는데 그걸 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계속 음성이 들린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여자는 완전히 그냥 노예가 돼.
그, 그, 그게 베리칩이고 짐승의 표다.
그, 그거를 이제 그런데 그 장로님이 그거를 그 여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예, 그 거짓말이고요. 예. 예. 그, 그러니까, 예.
만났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장로님이 나한테 거짓말 할 리는 없고 제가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예. 그런 거 믿으면 안 되고요. 그런 거 믿으면 안 되고, 짐승의 표는, 짐승의 표는 영적인 것이고, 이미 사단의 표예요.
네.
내 사단이 내 거라는 인이거든요. 인. 그 인은 사단은 영적으로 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저기 초대교회부터 쳐져 왔고, 지금도 치지고, 앞으로도 치기 때문에 어떤 물리적인 게 아닙니다. 영적인 겁니다.
영적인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럼.
영적인 거.
아, 수술해서 아니까 못 빼요. 그거. 거짓말이지.
못 뺀,
아이, 이거 재료 톱으로 썰어가지고 빼면 돼요.
못 뺀대요.
다 뽑, 아, 빼져요.
그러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셔요. 그럼 뭐 심으면은 다 그러면은 심장 박동기라든가 뭐 몸에다가 뭐 쇠 심고 뭐 심고 다 그러면 그거 지금 베리칩이겠네.
그래서 나
그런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소리에 빠져 있으면 그게 사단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절대 아니라고 못을 그어버리세요. 영적인 겁니다.
네, 이거를 많이 지금
그 이제 사단이 사단. 사단의, 사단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영종에서만 계속 이거 합니다.
예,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는, 그거는 전도하는 게 아니고 사단을 퍼뜨리는 거예요.
전도 안, 안 했어요. 헷갈려가지고 오늘 내 목사님한테 한 미국에 계셨으니까 어, 미국에서 제일 유행할 거 아니에요.
음. 예. 미혹의 영입니다. 예.
먼저 그런 거는.
잘하셨습니다. 예. 그 절대로 미혹의 영입니다. 예.
미국에서 그런 일 근데 멕시코 공무원들은 다 맞았다 하더라고요.
예. 예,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요?
거짓말이고, 제발 그런 데서 벗어나시길 바라고, 제가 다음에 또 한번 베리침이나 짐승의 표에 대해서 한번 우리 세미나 합시다.
아, 그래서
해서 하시고요. 다음 삼십팔 차는, 어, 저기 여의도 제이씨 빛소망안과 병원 그 세미나실 있죠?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 되겠고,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오시고, 어, 시간은 열 시부터 열두 시 반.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놀라운 영적 비밀들을 제가 모아놨는데, 그거를 다 이제 좀 종합해서 한번 그, 저기 알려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꼭 오셔서 들으시고요. 그 여의도 역에 내리면 되니까 가깝습니다. 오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 이제 마치고 내려가셔서 저기 그 역 앞에, 역 앞에 거기 저기.